아, 시원해. 배가 편안하네.
배가 편안해서요?
벌써 배가 편하네요?
음.
마음이 편안하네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오랜 시간 못 누워 계시거든요.
배가 편해.
아,
배가 푹 꺼진 것 같아, 엄마?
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laughs> 선생님 손이 약손이야, 약손.
<laughs> 손이요? 아,
근데 선생님 뭐가 제일 저 불편하냐면 이 배가 그냥 항상 이게 그냥 탱탱하게 그냥 기분이 무슨 헛배 부른 거 마냥 이러.
네.
왜 밥 잔뜩 먹으면은 어, 예, 예.
빵빵한 거.
여기를 이렇게 받쳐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받치는 거.
음,
그러면은 그때는 밥 한 숟갈 먹어도 그냥 숨이 차고, 어떤 때 또 심할 적에는 막 아주 숨, 숨이 막히니까, 숨이 차니까 여기는 빵빵하고.
숨이 막히니까. 네. 음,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더 심해졌어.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으세요.
오늘은 또 쟁일 그러네요. 이러다가 가라앉을 때도 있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쟁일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를 만나기 위해서 저렇게, 예, 좀 더 힘드시네요.
예. 글쎄 모르겠어요.
그거를, 어, 조금은 도움을 드리면 <laughs> 좀 편하게 느껴지시겠네요. 변비는 좀 어떠세요?
변비약을 맨날 병원에서 줘서 먹긴 했는데 그것도 별로 저기더라고요.
주무시는 건 좀 어떠세요?
요새는 그래도 초저녁에는 자요.
주무시고.
초저녁에는 한 여덟 시 반쯤 되면은 조금 졸려기가 있으면은 얼른 들어가서 자야지.
네.
그 시간을 남기면은 잠이 또 달아서 잠이 안 와요.
나나고. 그러면 초저녁에 주무셔서 몇 시 정도에 일어나세요?
예. 보통 열한 시 넘고 열두 시 안에 깨면은 그냥 그대로 날 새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열두 시부터 날 새시는 거예요?
예.
어, 제일 일 번이 좀 속이 편안했으면 좋겠다가 일 번이고요.
예. 예.
말씀하시는 게 불편하고, 주무시는 게 불편하고, 변비 있는 게 불편하고, 어, 그건 네 가지만 조금이라도 좋아졌으면 좋겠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어,
아우, 제일 이 배가 불편하니까 음식을 먹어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항상 입맛은 없죠.
네. 네.
몸이 이러니까.
음.
조금 밥을 좀, 좀 먹으면 이게 더 터지는 것 같아요, 배가.
아, 더 터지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예.
오늘 케어하고 나서 음식을 잘 드셨으면 좋겠는 게 제일 급하고, 아, 배.
제일 첫째는 이 배. 배가 불편하니까 숨이 차는 거예요.
어, 네. 배가 눌려 있으면 숨 쉬는 게 많이 힘들어요, 원래.
예. 예.
어머니가 허리에 힘이 없기보다는요, 배가 항상 이렇게 눌려 있으니까 배를 펴면 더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몸을 더 숙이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더 모아야지 좀 편하거든요.
예.
그게 생활하다 보니까 계속 이런 습관이 되어서.
그래서 운동을 해도 사실은 여기 있는 긴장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해결해야지 내가 몸을 펴는데 조금 수월하게 펼 수 있는데, 눌려 있으니까 내가 펴고 싶어도 펼 수가 없는 그런 컨디션 상태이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안 펴져요. 예.
이걸로 인해서 순환도 안 될 뿐더러 허리 펴는 것도 힘드니까 몸이 계속 더 긴장하게 되고 드시는 것도 좀 힘들게 되고, 대부분 파킨슨 어르신들께서 딱 이 증상을 제일 많이 말씀하세요.
음. 예.
소화 안 되고 변비 있으시고 숨쉬기 힘드시고 허리 펴는 게 힘드시고 걸을 때 앞으로 숙여지시고 종종 걸어 걷고 주무시는 게 좀 힘드시고, 그래서 제가 분석한 결과 이 부분을 좀 해결하니까 물론 불편하지만은 조금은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 요소가 된 거죠. 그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 이제 순환이 되니까 식사하는 것도 괜찮아지고, 순환이 되니까 주무시는 것도 괜찮아지고, 그러니까 컨디션이 이제 올라가면서 내 몸이 회복되어지고 좋은 순환적인 게 있어가지고요.
지금도 배가 밥 잔뜩 먹은 배 같아, 항상.
음. 어, 그럼 얼른 해야겠네요, 저랑 같이.
응.
얼른 할게요. <laughs> 이 뒤통수에 하는 이유는요, 여기 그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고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요, 우리 몸의 위치와 움직임을 아는 그런 감각들이에요. 그 감각이 있어야지 우리 보행을 할 때도 잘 걸을 수 있고 우리가 행동할 때도 잘 할 수 있는데, 그 감각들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데가 뒤통수예요. 그래서 손을 살짝 얹음으로 인해서 그 감각들이 조금 자극이 되는 거죠. 예, 자극이 돼서 그걸 통해서 어머니께서 걸으실 때나 움직이실 때 그 감각들을 일깨워서 좀 더 잘 걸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뒤통수를 살짝 이렇게 얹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론적인 것도 중요한데 이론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여기서 엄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저는 또 어르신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면 훨씬 더 어머니께 좋은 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자존감에 대해서 좀 해요. 어르신들께서도 사실 몸이 힘드신 그런, 그런 게 있잖아요. 옛날에 살았을 때는 엄청 힘들었잖아요. 자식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잘 사는 시대에 왔는데 내 몸 남는 거는 몸 아픈 거, 그러면 억장이 엄청 무너진다고 하더라고요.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그래서 어머니뿐만 아니라 어르신들 제가 케어하는 목적 중 하나가, 물론 잘 걷고 증상이 좋아진 것도 있지만 그 어머니의 그 마음이라든지 자존감을 좀 회복시키기 위한 마음으로 사실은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도 정말 중요한데 저 개인적으로는 음, 이런 부분 또 생각을 하면 좀 어떨까? 예, 좀 어머니 마음을 좀 알아주면, 예, 아까도 그 뭐 잠깐이지만 서는 것도 사-, 살짝 얘기 몇 번 하고 어머니 좀 마음을, 예, 좀 귀담아 드리고 하니까 잘 서신 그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 것들이 또 의미 부여고 마음인 것 같아요.
오늘 컨디션 안 좋으셨거든요.
네.
아침에 식사하실 때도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네.
근데 선생님하고 대화 몇 마디 하더니 몸이 예.
<laughs> 네. 조금 괜찮아지고. 그 어머니하고 저하고 얘기했을 때 어머니께서 몸이 긴장이 이완이 많이 됐을 거예요. 예, 얘기하면서 조금 편안해진 거죠.
어,
편안해지니까, 몸이 편안해지니까 내장기 안에도 사실은 좀 이완이 돼서 순환도 잘 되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뇌는요, 뇌는 우리 몸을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내 몸이 긴장되어 있으면 뇌는 위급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두렵고 더 움츠러지고 더 무서운데 몸이 이완되잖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그 두려운 마음이 없어지고 긍정적인 사고와 뭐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서 서는 것처럼 잘 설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그래서 저희가 한 번이지만 이런 걸 경험하시면, 예, 그 기억이 또 오래 가시니까 그거를 위해서 사실 좀 다니고 있긴 해요.
그쵸. 예, 예.
<laughs> 한 번이긴 하지만 그래도. 음. 지금도 긴장 이완되면서 호흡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저는 체크할 때 호흡을 체크하는데, 예, 지금도 깊은 호흡이 나온 거는 아, 좀 긴장이 이완돼서.
어.
그래서 고유수용성 감각, 부교감 신경을 일깨워주면은 몸이 쭉 이완되면서 호흡도 좋아지고 내장기가 꽉 잡아있는 것도 좀 이완되고, 그러니까 순환이 잘 되면서 우리가 건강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거. 괜찮으시죠?
편해.
<laughs>
배가 편안해네.
배가 편안해서요?
벌써 배가 편하네요?
음, 왼쪽이 조금 긴장이 많이 되어 있긴 해요. 오른쪽보다. 음. 변비 있으시면 거의 왼쪽에 많이, 예, 좀 긴장이 많이 되어 있는 이유가 변이 요렇게 만들어져 가지고요.
아,
대장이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밑으로 떨어져서 여기서 꺾여서 내려가는데 그 꺾인 부분에 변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아랫배를 만져보면은 좀 많이 불편해 하실 수도 있어요. 변이 딱 걸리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결국에는 변비는 이 부분을 좀 해결해 주면 수월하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 장이 중요한 이유는요, 장에는 우리 몸의 면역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면역세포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장을 만져주면 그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돼서 우리 몸의 면역을 좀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게 되고요. 또 장에는 세로토닌이라고 또 호르몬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를 좀 행복하게 하는 세로토닌.
음. 행복 호르몬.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이 장에서 엄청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음.
근데 파킨슨 어르신뿐만 아니라 우리 일반 사람들도 이 장 기능이 좋지 않으면 걔들이 활성화가 잘 안 돼요. 근데 배를 이완하고 물리적으로라도 긴장된 것을 이완해주면 그 면역세포뿐만 아니라 세로토닌, 그 행복 호르몬도 많이 분비가 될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 장을 덮고 있는 장간막이라고 또 있어요.
네.
껍데기인데, 소장을 덮고 있는 껍데기인데 그 사이에 림프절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음.
그 림프가 하는 역할은 그 찌꺼기를 제거해서 좋은 면역세포를 많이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주는 게 단순히 배 마사지가 아니고 면역세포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고 림프 순환도 잘 될 수 있고 세로토닌도 많이 만들 수 있다.
네.
그 생각으로 이렇게 배를 만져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세로토닌은 또 이제 멜라토닌이라고 연결되는데, 낮에는 세로토닌이 많이 분비가 돼야지 밤에 멜라토닌이, 멜-, 멜라토닌과 이제 잘 결합해서 주무시는 걸 잘 주물 수 있는데, 보통 파킨슨 어르신들께서는 잠을 못 주무시는 이유가, 또 어르신들 잠을 못 주무시는 이유가 그런 관계적인 게 조금 장이 좋지 않아서 그런 수도 있거든요. 세로토닌이 많이 안 나오고 멜라토닌이 많이 안 나오면 주무시는데 좀 힘들 수가 있어서. 근데 이 장이 건강해지면은 그런 것들이 잘 만들어지니까 주무시는 것도 한결 좀 더 주물 수 있고, 그렇게 주무시는 게 좋아지니까 우리 몸이 순환이 되면서 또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게 되는 거고. 그래서 케어를 할 때 그냥 요 장을 위해서 하기보다는 어머니께서 주무시고 그 주무심을 통해서 순환이 잘 돼서 결국에는 어머니가 이제 어머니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다시 건강해지는 것도 중요하니까. 괜찮으세요? 여기?
아, 시원해.
시원하네. <laughs> 눌러줘.
거기 누르시니까 시원해.
시원하시죠? 내장기 케어를 통해서 그 부분을 좀 이완해주면 교감신경이 이제 좀 다운될 수 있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우리 몸을 편안하게 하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몸이 긴장이 좀 이완되니까 배에도 꼬르륵 소리가 나고, 그러면서 이제 순환이 되니까 소화도 잘 될 수 있고 변비도 해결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니까 장이 건강해지고, 자, 오, 소리 났어요.
응.
<laughs> 장이 건강해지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멜라토닌, 세로토닌, 도파민, 도파민도 배에서 분비가 돼요.
아,
장에서.
그래요?
뇌에서도 분비되지만 이 장에서도 분비가 돼요. 그래서
장이 그만큼 엄청 중요하네요.
엄청 중요합니다. 장에는 정말 신경 전달 물질이 많이 생성이 되는데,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던 세로토닌, 멜라토닌, 멜라토닌도 뇌에서 발생하지만 장에서도 만들어지거든요. 도파민도 뇌에서도 만들어지고 장에서도 만들어지고, 또 장에는 림프도 있고, 그래서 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장 건강을 지키려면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도 잘 관리해야 되는데, 파킨슨 어르신들께서는 항상 몸을 숙이고 있으니까 긴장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리적으로라도 좀 이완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야지 장이 편안해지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몸이 좀 편안해져야지 뇌가 긍정적인 사고를 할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어머니께서도 뇌척수액 안에 찌꺼기 단백질이 많을 거예요. 그 찌꺼기 단백질이 많으니까 도파민을 분비하는 곳도 많이 찌꺼기가 많이 쌓여 있는데, 그 찌꺼기가 이제 이름이 이제 알파시누클레인이라고 해요. 그런 것들이 장에서 올라와서 찌꺼기에 쌓일 수가 있고 뇌에서 찌꺼기가 쌓여서 그럴 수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뇌척수액 순환을 통해서 그 찌꺼기들을 좀 제거해 준다면 어머니께서 도파민을 분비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분비가 될 수 있는 환경적인 게 될 수 있고, 이거 하나도 무조건 분비되는 건 아니고요.
네.
이걸 통해서 분비될 수 있는 환경을 높이는 거죠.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럼을 통해서 어머니도 통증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통증이 이제 오랜 시간 지나면 만성 통증이 되는데, 그 부분도 뇌척수액 순환을 통해서 통증의 민감도를 떨어뜨려 주면 그런 통증도 조금씩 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통증을 이제 좀 줄어들고 몸이 편안해지니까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생기고, 이렇게 뇌척수액을 순환을 또 잘하면 맨날 말씀드린 것처럼 부교감 신경이 또 활성화돼요.
그죠.
예, 뇌척수액의 흐름이 잘하면 몸이 이완되거든요. 또 특히나 다른 데보다 제일 강력하게 이완되는 게 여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주신다면 어머니 몸이 굉장히 많이 이완될 수가 있죠. 그리고 몸이 이완되면은 뇌는 내 몸이 이완돼 있으니까 오, 나 편안한 상태다. 이 시간이니까 두려움도 많이 없어지고 오히려 어, 할 수 있겠는데? 어, 내가 좀 걸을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머니다운 삶을 살아가는 게 제 최종적인 목표인 거죠. 그거를 위해서 저도 케어를 하고.
마음이 편안해요.
잠깐 이렇게 베개 없이 이렇게 계신 것도 못 견뎌 하셨어요.
네.
바로 이렇게, 이렇게 오랜 시간 못 누워 계시거든요.
케어 전에는 몸이 앞으로 숙여져 있었지만 케어 후에는 속이 편안해지면서 몸이 세워진 모습입니다. 케어 전에는 몸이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지만 케어 후에는 몸이 가운데 온 상태에서 서 있는 모습입니다. 걷는 모습을 보시면 케어 전에는 몸이 앞으로 숙여진 상태에서 고개와 눈은 바닥을 보고 걸으셨지만 케어 후에는 몸을 세우신 상태에서 고개와 눈은 정면을 바라보며 걷는 모습입니다.
근데 엄마 하고 나시니까 어때?
어,
하기 전, 하기 전에는 그냥 빵빵하게 터질 것 같았잖아.
어, 지금은 앉아 있어도 여가 이렇게 받치, 받치는 것 같처럼 느껴지는데 그런 것도 없어졌어.
네. 네. 어, 없어졌고요.
음, 배가 편해.
배가 너무 편해?
아,
배가 푹 꺼진 것 같아, 엄마?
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laughs> 선생님 손이 약손이야, 약손.
<laughs> 손이요? 아, 아, 어머니가 저를 믿고 또 마음 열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회복되는 거예요.
응, 응.
어, 긴장도 안 되고, 음,
긴장도 안 되고, 응, 긴장도 안 되고, 마음도 편안하고 그래. 왜 이렇게 처음 이렇게 뵈면은, 선생님들 뵈면은 긴장을 내가 많이 하거든요.
네. 하죠, 보통. 낯선 사람 오면은.
근데, 예, 근데 선생님은 긴장되는 것도 없고, 긴장되면 괜히 손도 떨려요.
아, 아무래도 불안하니까.
응, 응. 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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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데, 손도 안 떨리고 이상해.
음. <laughs>
이상하네.
<laughs>
마음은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마음도 좋죠.
<laughs> 아, 편하고.
저기 편하고.
네, 좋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선생님이 오늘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해주셨는데 배가 푹 꺼진 것 같아?
예. 음, 음, 없어.
아.
배가 없어?
아유. <laughs>
<laughs>
어머.
아유, 제일 여기가 편하니까.
식사 잘 하실 것 같은데, 오늘. 아, 그러니까 내일 제가 한번 전화 드려야겠다. 잠 잘 주무셨는지. 어, 그거부터 체크를 해야 되고요.
예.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차쌤입니다. 저희 채널에 참여해 직접 케어를 받으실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자는 파킨슨, 뇌졸중, 자가면역질환처럼 뇌질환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힘드셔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댁으로 찾아가 상태를 점검하고 상담과 함께 일 회 방문 케어를 진행합니다. 뇌질환으로 인해 움직임이 힘드신 분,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 소화가 잘 안되고 변비로 힘드신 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꼭 지원해주세요. 제가 직접 원인을 파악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진행 지역은 서울, 분당, 판교 지역에서 거주하시는 분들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지원하는 방법은 아래 이메일 또는 문자로 연락처와 현재 상태를 자세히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원자분들 중 일부를 선별해 개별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되는 한 최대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예정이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